따라라라.
뭐야?
따라라라. 당신의 근황은 어떠십니까?
네, 열심히 재활을 하고 있고요. 복귀를 앞두고 있습니다.
오케이, 끝. 당신의 그 뭐냐? <laughs> 무서워요.
잡아먹겠어요.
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?
저요?
네.
아, good!
팔꿈치가 팔꿈치가.
이렇게 아니, 여기를 찍네. 카메라로 여기까지만 나오네.
당신의 근황. 어휴.
바닥까지.
바닥까지 뭐야?
우리 이소희 선수 다칭 타칭 비둘기 몸.
안 돼요.
우리 2층에 다른
안 돼. 비둘기 안 돼.
비둘기. 우리 소희 선수 뒤로 가주세요. 뒤로.
아니, 이거 내
소희 선수 발목은 진짜 얇은데 허벅지고 이 힘의 원천 엉덩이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에
오케이.
아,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. 어깨.
아, 그만.
그리고 <laughs> 그래, 가라.
갈래요. 갈래요.
야, 이소희 쫓아냈다.